야, 수원이 이거 물의 원천이란 뜻 아니에요? 수원이 정상적이면은 저 홍콩처럼 자유를 지키기 위한 태극기 혁명의 원천이 돼야 되는 게 아니에요? 아이, 수원 시민들이 뭐 이 모양이야? 수원이 말라버렸어, 말라버렸어. 애국심이 말랐는지 영혼이 말랐는지 진심이 말랐는지 뭐 좀 찌질해. 수원 시민들, 대한민국 살리는 구국의 수원지가 되주십시오. 이제 자유한국당이 무너지는 소리 들리지요? 무너져야지요. 자기 당 대통령을 몰아낸 빨갱이보다 더 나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놈들, 그놈들도 개작두로 목을 쳐야 되지 안 그래요? 그 육십두 마리의 개들 때문에, 사탄개, 사기탄의 개들 때문에 나라가 이 모양 된 거 아니에요? 육십두 놈들의 모가지를 치고 오천만 칠천오백만 동포를 살리는 것을, 그걸 공리주의라고 합니다. 그게 영국이 세계를 지배할 때 바로 이런 육십두 마리의 사기 탄핵한 놈들을 광화문에 끌어내놓고 개작두로 목을 침으로써 칠천오백만 동포들이 진실하고 정직하고 신의가 있고 애국심이 있고 주사파 정권 돌아오게 꿈도 못 꾸게 하는 위대한 한국인들로 만드는 것을, 그걸 육십두 마리의 사기 탄핵파들의 모가지를 자르는 것을 공리주의라고 합니다. Utilitarianism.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게 한 정신인데, 여러분, 이제 아시아를 우리가 지배하려면은 그 사기 탄핵은 자유한국당 육십두 마리야 몇 마리야? 그런 망국의 개들을 숫자도 잘 모르겠네. 목을 치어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처럼 대한민국을 북한에, 저 북조선에 굴복시켜서 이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을 남조선 식민지로 만드는 저런 김정은의 삽살개 이놈도 목을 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실이고 그것이 정의고 그것이 우리 국가와 국민에 대한 우리의 신뢰를 보여주는, 그리고 후손들에게 우리의 임무를 다하는 길이 바로 문재인처럼 대한민국의 촛불 쿠데타를 해서 권력을 찬탈해서 자유민주주의 파괴하고, 요즘 봐봐요, 국방 파괴한 거 봐봐요, 경제 파괴한 거 봐봐요. 문재인 같은 천재적인 망국노, 진짜 역사책을 아무리 뒤져도 안 나옵니다. 이런 놈을 광화문에서 민노총이 만든 그런 단두대로 목을 잘라야, 그걸 자비라고 합니다. 자비! 그래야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요즘 홍콩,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보다 홍콩 사람들이 위대한 거 보여주지요? 범죄자들을 중국에 옮기는 것도 노 하는데 우리는 역대 가장 깨끗하고 국가 정상화를 위하고 경제인들이 가장, 가장 편했고 국민들이 가장 행복했던 그 박근혜 대통령을 온갖 광주식 거짓말을 뒤집어 세워가지고 폭동을 민주화라 했던 그 오일팔 카르텔 민주파리 사기꾼 놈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는 것 보고도 가만히 있으면 이 수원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야. 수원 사람들이 이 촛불 개돼지가 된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로 만드는 태극기 혁명의 수원, 태극기 물결에, 혁명의 물결에 수원, 수원이 되어주십시오. 지금 붉은 혁명의 그 수원이 되면 안 돼. 수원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자유 자본주의 혜택을 많이 입은 도시입니다. 안 그래요? 삼성이 떡하니 있어가지고 돈이 저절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자유 자본주의 혜택을 많이 받으면 갚아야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자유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하고 시진핑과 같은 기운, 김정은과 같은 기운 다 죽어 자빠진 공산주의 그 망령에 들린 망국의 귀태입니다. 귀태. 이놈을 끌어내려서 자유자본주의가 꽃핀 수원을 태극기혁명, 자유혁명, 국가 정상화의 혁명의 수원지로 만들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문재인은 망구의 역적입니다. 자유한국당 내에 있는 사기 탄핵파들은 목을 잘라도 시원치 않을 반역자들입니다. 여러분, 무슨 황교안이 같은 그 쓰레기를 중심으로 우리 우파가 뭉친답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황교안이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한국 국민도 아니고 범죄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여러분, 간생이입니다. 간생이. 이번에 자유한국당에서 사람들, 양심 있는 사람들 어제 보니까 김문수도 욕을 욕을 퍼붓더구만. 다 뒷북 치는 거야, 안 그래요? 우리 황교안이 저거 몹쓸 사람이라 다 알고 있었지요? 앞으로 여기에 홍문종 의원, 조원진 대표, 그리고 오늘 권석창 의원님도 오셨죠. 앞으로 여러분 양심적이고 의리가 있고 애국심 있는 위대한 우파 우익 애국 정치인들이 이 태극기 정당에 모여가지고 대한민국을 정상화시켜서 자유의 물결은 한국에서 시작되지 홍콩에서 시작되는 거 아니다. 이런 역사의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 홍콩 저 영국기를 들고 홍콩기를 드는 저 지금 자유의 파도는 우리가 태극기 들고 성조기 들고 나왔던 그 위대한 기운을 거기에서 영감을 받아 그래서 지금 저 큰 대륙 보니까 이백 배나 되는 큰 대륙과 싸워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극기 들고 촛불 난동 세력 못 이기면 우린 자살해야 돼요. 칠백만이 십사억을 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대한민국에서 태극기 세력, 성조기 세력이 촛불 세력, 시진핑의 앞잡이, 김정은의 앞잡이, 문재인 촛불 난동 세력 못 이기면 우리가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수원에서부터 시작해서 태극기 혁명의 물결이, 혁명의 수원지가 넘쳐 흘러서 대한민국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촛불이 사라지고 태극기가 온 수원에도 펄럭이는 태극기 세상 만드는데 수원 시민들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뜨거운데 고생하는데 오늘 대학교에서 우리도 좀 고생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질 거예요. 여러분 감사합니다.